안녕하세요, 마미손티비입니다. 오늘은 달의징조 스냅샷 만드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준비물, 스냅샷 오 깡통 한 개, 오 깡통 감염물 아무거나 한 개. 저는 스냅샷 깡통이 없어서 옵션 붙은 스냅샷으로 확률 싸움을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은 확률 싸움 안 하고 싶다면 깡통으로 준비하셔야 깔끔하게 백 퍼센트로 붙일 수 있습니다. 비정상 수용 시나리오에서 얻은 오오 스냅샷이기에 스킬도 붙고 잡옵션도 붙고 이번엔 힘든 싸움이 될 것 같네요. 두 번째 필요한 준비물, 달의 징조 변이 유도제 스냅샷이 필요합니다. 비정상 수용 시나리오에서 원령런을 해야 얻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필요한 준비물, 스냅샷에 필요한 옵션이 붙은 재료 감염물 두 개입니다. 저는 갓거너 달빛 습격이 필요해서 두 개 준비했습니다. 그나마 안전한 방법으로는 모재료의 스냅샷 오, 깡통 두 개, 달의징조 변이 유도제 한 개, 필요한 옵션 붙은 재료 감염물 아무거나 두 개가 필요합니다. 달의징조 확률 육십육 점 육일 퍼센트, 갓거너 확률 육십육 점 육칠 퍼센트, 달빛 습격 확률 백 퍼센트라서 상당히 힘든 싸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결과 창으로 스킵하겠습니다. 제가 원하는 옵션이 나올지 걱정이네요. 옵션은 제가 원하는 옵션이 나왔네요. 오, 오가 나와야 될 텐데 이건 진짜 운이 좋았네요. 물 떠놓고 빌고 있길 잘했네요. 이걸 본 여러분들께도 항상 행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신규 배틀 패스와 라이트 포지가 출시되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